안녕하십니까. 네이버 카페 인생의 내비게이션을 운영하고 있는 청일 권순정입니다. 인생의 내비게이션은 내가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은 인생의 내비게이션, 안내, 인생을 안내하는 것이 내비게이션인데 이 안내하는 것이 뭐냐? 그게 곧 우리의 양심이더라는 것을 제가 이제 발견을 하고 그 인생의 내비게이션 양심을 찾아가는 길을 하나하나 지금 설명을 드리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제 강의를 쭉 듣다가 이 느낌을 딱 받으시면은 그러면은 어 바로 그게 이제 아마 그 이제 깨달았다 꼭 할 수 있을 거예요. 우리가 이 깨달음이라고 하면은 꼭 뭐 도인들이 그 오도견성 해가지고 하는 것만이 깨달음이라고 생각하는데 절대 그거 아닙니다. 우리가 어떠한 에, 무슨 이제 큰 고난을 겪고 나서 뭐 예를 들어서 회사가 부도가 나서 그걸 말끔히 다 처리하고 나서 자기가 깊게 느낀 거, 이 깨달음이거든요. 깊게 느낀 것이 있어서 내 행동이 변화가 된다. 그러면 이걸 그걸 깨달은 거예요. 쉽게 얘기하면은 어린애들이 이렇게 뜨거운 데를 어른들이 만지지 말아라 만지지 말라니까 이렇게 난로 같은 거를 이렇게 이렇게 만집니다. 근데 어쩌다가 딱 데였어요. 막 뜨거워했죠. 그럼 그 다음에 갖다 끌어넣어도 안 만질라 그러죠. 울고. 왜 그런지 아세요? 깨달았기 때문에 그래요. 여기에 대면 뜨겁다라는 것을 깨달은 거예요. 그래서 이 깨달음이 그렇게 중요하고, 그 다음에 또 한 가지는 이 깨달음이 이제 체험이잖아요. 그죠? 체험과 경험에 의해서 깨달음이 직접 해보는데, 이거는 많이 하면 많이 할수록 그 깨달음의 단수가 올라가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제 지식으로 배워서 아는 것도 있지만은 주로 어 내가 평생 안 잊어먹는 거는 한번 체험을 해보는 그 깨달음이에요. 그래서 그렇게 차원이, 영적인 차원이 자꾸 성장을 하게 되면은 결국은 끝에 가면은 어떻게 돼요?
그때 가면은 완전한 깨달음에 도달하는데 그거를 우리가 견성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자, 그러면 오늘은 아공, 법공, 구공에 대해서 어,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아공, 법공, 구공. 아공은 내가 공하고 내가 없고 무아. 그다음에 법공은 이 만법, 이 우주에 펼쳐진 이 모든 세계가 공하다는 거고, 구공은 그 실천사항이 구공입니다. 아주 간단히 설명드리면은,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이 세상을 살아가면서 모든 삶의 기준이 생각, 감정, 오감으로 살아요. 이걸 이제 불교 용어로는 오온이라고 그러는데, 생각, 감정, 오감이 아침에 자고 일어났다, 눈을 떴다, 눈을 떴는데 오늘 할 일이 머릿속에 탁 정리가 된다. 그게 생각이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자, 일어나서 자, 회사를 먼저 가야 되는지 운동을 하고 가도 되는지 판단을 할 거 아니에요. 아, 오늘은 운동을 못하고 회사를 먼저 가야 된다. 그러면은 모르게 벌떡 일어나서 세수하고 회사에 출근을 합니다. 이게 뭐예요? 생각이 일어나서 모든 내 행동을 좌지우지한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죠? 그래서 에, 모든 우리의 행동은 근본적으로 생각, 감정, 오감, 이 오온이 주도를 한다. 우리의 몸은 이 오온이 주도하는 거에 그냥 따라갈 뿐이다. 그래서 이게 쌓인 후에는 이게 뭔가 하면은 업이 된다. 이게 쌓이면은 업이 된다. 우리가 직업이라 그러잖아요. 직업도 업이에요. 그렇잖아요. 우리가 뭐 이 차곡차곡 우리가 했던 행동이나 생각 이런 것들이 쌓이는 것이 이게 업이에요. 그래서 자, 그렇다면은 아공이 뭐냐? 아공이 뭐냐? 아공은 이 생각, 감정, 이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으면은 아공이에요. 생각, 감정, 오감을 싹 지워버리면은 이게 아공입니다. 내가 공한 거예요. 왜? 요 나는, 요 나는 사실은 생각, 감정, 오감으로 만든 나거든요. 그러면은 내 생각, 감정, 하고 있는 이 생각, 감정, 오감을 딱 내려놔놓으면은 내가 공한 걸로 들어가는 거예요. 여기가 열반이거든요. 여기가 열반이라고 하고 참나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그, 어, 내가, 나가 생각, 감정, 오감으로 만들어진 나가 이게 생각, 감정, 오감 나를 내려놓으면은 어떻게 되냐? 참나, 진짜 나로 가는 것이 이게 아공입니다. 근데 이 아공은 이리로 가는데 이 가는 방법은 뭐냐? 몰라를 하면 돼요. 몰라. 생각, 감정, 오감이 떠올랐을 때에, 생각, 감정, 오감이 떠올랐을 때에 몰라 하고 계속 몰라, 생각, 감정이 떠오르면 몰라, 몰라, 몰라 계속 하다 보면은 되뇌이다 보면은 어떻게 돼요? 그 마음이 고요해지면서 그 떠오르던 생각, 감정, 오감이 조용해집니다. 그리고 내 에, 에, 그, 어, 참나인 열반으로 내가 훅 들어가게 돼 있어요. 이게 아공이에요. 내가, 내가 지금 생각, 내가 생각, 감정, 오감으로 행동하고 있는 내가 뭐예요? 없어지는 거. 내가 없어지잖아요. 그죠? 그러면은 이게 아공입니다. 그러니까 무아론이에요. 무아. 이게 바로 그, 어, 아공이고, 그래서 생각, 감정, 오감을 내려놓는 방법은 몰라를 하면은 이게 최상승법이에요, 사실은. 그래서 내가 훅 들어가면은 여기가 훅 들어가서 열반에 들어가서 몰라 해서 열반에 들어가서 가만히 계속 유지를 하면 그 생각, 감정, 오감이 올라오면 계속 내려놓고 유지를 하면은, 유지를 하면은 그게 아라한이에요. 초, 초기 견성했다는 거죠, 이게. 예? 이게 아라한입니다. 그래서 아라한, 아라한이 그러면은, 자, 생각과 우리가 이제 그 스님이 선사가 얘기했죠. 만법귀일이다. 만법귀일이다 뭐예요? 만법이 하나로 돌아간다. 만법이 뭐예요? 생각, 감정, 오감이 만법을 만들어 놨잖아요. 이 우주 공간에 만법을 만들어 놨어요. 왜? 생각, 감정, 오감이 다 만든 거니까. 책상, 걸상, 집게, 엄마, 누나, 동생, 물, 바다 전부 다 이 만법의 생각이 나의 생각, 감정, 오감이 만들어 놓은 거거든요. 근데 이걸 만법이라고 해요. 이 우주에 펼쳐져 있는 우리가 눈에 보이는 모든 것이 이 만법입니다. 이 만법이 귀일 하나로 돌아간다 이거죠. 이 열반 하나로 돌아간다 이거죠. 열반으로 쑥 들어가는 거예요. 그러면은 나중에 이제 하지만은 이 올 열반으로 들어간 참나로 귀속된 이 만법은 다시 어디로 돌아가는가? 일기하처요. 어디로 돌아가는가? 이게 이제 에, 그 옛날에 화두죠. 어, 뭐 지금도 많이 하고 있습니다만은 그 화두고, 그렇게 해서 그러면 일로 들어가면은 이 열반에는 태극이라는 것이 있어요. 태극. 태극이 뭔가 하면은 음양이, 음과 양이, 태극이 이렇게 생겼죠. 원래 무극인데 아무것도 없는 이 상태인데, 공허한 상태인데, 생각, 감정, 오감이 없고 분별심이 없는 것을 열반이라고 해요. 근데 요 안에는 이렇게 미세하게 품고 있는 게 있어요. 이걸 태극이라고 그래요. 우리 태극기 많이 쓰죠. 태극기라고 하는데 거기에는 뭐가 들어있느냐? 음양이 들어있고 오온의 씨알이 들어있어요. 거기에.